어느 날 서울구치소에서 안양교도소로 옮겨졌습니다. 안양교도소는 누범자 4,300여 명이 수감되어 있는 유별난 교도소였습니다. 그곳에서 신실한 크리스천인 원충연 대령을 만났습니다. 그는 기독교 반장이었습니다. 한국 교도소에는 기독교 반, 불교 반, 천주교 반 이렇게 세 종교반이 있어 재소자들이 자기가 원하는 반에 속하여 신앙생활을 하게 하였습니다. 각 반에 속한 숫자가 대략 4대 2대 1 비율이었습니다. 기독교 반이 400명이면 불교 반이 200명, 천주교 반이 100명 수준이었습니다. 이 비율이 아마 우리나라 종교 인구의 비율일 듯 합니다. 기독교 반 반장인 원충연 대령은 사형수로 지나다 무기수로 감형된 분으로 그 인격이 고상하여 동료 재소자들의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하루는 운동장에서 운동하는 시간에 그에게 물었습니다. 원 대령님, 같은 빵제비들끼리 어찌 그렇게 존경받습니까? 나는 성직자지만 신도들로부터 그만한 존경을 받지 못하는데 그렇게 존경받을 수 있는 노하우가 뭐지요? 나의 물음에 원충연 대령이 진지한 얼굴로 대답하였습니다. 73번 선생님, 내가 동료 재소자들로부터 존경받는 것은 내 인격이 훌륭하거나 내 신앙이 깊어 존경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그렇게 존경받는 이유가 무엇이요? 좀 배웁시다. 그랬더니 그가 자신의 간증을 들려주었습니다. 나는 박정희 장군의 공보실장이었습니다. 아니, 공보실장이라면 직계 중에 직계일 텐데 왜 무기수로 징역을 살고 있어요? 원충연 대령의 긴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저희 아버지가 독립운동하다 일본 순사 고문에 돌아가셨습니다. 어머니는 전도사가 되어 전라남도 강진에서 교회 전도사로 섬기며 나를 길렀습니다. 내가 자랄 때 어머니는 항상 내게 이르시기를, 중현아, 너는 나중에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일을 하여야지 세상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일러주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일반 대학으로 진학할 사정이 안 되어 육사를 다니는 중에 생도 대장도 하고 졸업 후에는 동급생들이 대위 달 때 소령도 달고 중령 달 때 대령되고 승승장구하였습니다. 그러는 사이 하나님의 일은 완전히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다가 박정희 장군의 인정을 받게 되어 참모로 있다가 5.16 혁명이 난 후에 공보실장의 보직을 받게 되었습니다.
공보실장직을 맡으면서 열심히 일하였는데 모시는 박 장군께서 혁명 거사를 일으키는 때는 국가 질서만 회복하면 군으로 되돌아간다는 공약을 걸고 시작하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대통령에 출마하려는 마음을 품게 되면서 내 운명도 빗나가게 되었습니다. 나는 타고난 성품이 고지식하여 장군님께 거듭 권하였습니다. 처음 혁명 거사를 일으킬 적에 국민에게 약속하신 대로 정치는 민간에 맡기고 우리는 군으로 돌아갑시다. 박 장군께서는 이미 대통령이 되려고 작심하고 있는데 내가 그런 건의를 거듭드리니 괘씸히 여겨 반혁명 사건으로 몰려 힘든 고문을 거쳐 사형 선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문동 육군 보안사의 취조실에서 조사를 받을 때입니다. 고문이 너무 심하여 기절했다가 깨고 다시 고문받다 깨고 하기를 되풀이하였는데 한 번은 기절했다가 깨었더니 온몸이 분해된 듯 손가락도 꼼짝할 수 없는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손발에서부터 몸이 식기 시작하여 심장 쪽으로 굳어왔는데 내 직감으로 이게 죽는 게로구나 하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때야 내가 군인으로서 나라를 위해 죽는 것은 두렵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지 못하고 세상 일만 하다 죽는 것을 회개합니다. 하며 회개 기도를 드리는데 눈에서 눈물이 나와 뺨으로 흘려내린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때 난데없이 천장으로부터 밧줄이 내려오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 줄을 잡아라. 이 음성을 듣고는 즉시 힘이 솟아 벌떡 일어나 두 손으로 줄을 잡았습니다. 그때 다시 두 번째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 줄을 놓지 말지어다. 두 번째 음성을 들을 때 불기운이 자신의 몸을 휘감는 듯 하더니 힘이 솟으며 체력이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는데 어찌 감옥 생활을 허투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난 옥살이가 힘들 적마다 그날의 밧줄을 생각하고는 정신을 가다듬곤 합니다. 그래서 내가 동료들로부터 존경 아닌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지요. 원충현 대령의 간증을 듣고 나는 깊이 감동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밤부터 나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혹은 자다 깰 때 천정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천정을 바라보며 마음으로 기도드리곤 하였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하늘에서 밧줄이 내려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도 징역살이 고달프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저에게도 밧줄이 내려와 위로받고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흘이 넘도록 그렇게 기도드렸건만 천정에서 아무것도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그래, 원대령은 워낙 급한 상황이어서 하늘로부터 줄이 내려오고 하나님의 음성까지 듣고 하였지만 나는 그렇게 급한 처지는 아니니까 밧줄이 내려오지 않는 것이로구나.
그렇다면 밧줄 내려주시라는 기도는 그만두고 말씀을 깊이 읽으며 마음의 문이 열리기를 힘써야겠다 다짐케 되었습니다. 그날로부터 작심하고 성경을 읽기 시작하였습니다. 월요일 아침에 창세기 1장 1절에서 시작하여 낮 동안에만 보통 속도로 읽었더니 토요일 오후 되니 요한계시록 22장 마지막 절까지 읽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독을 마치고 나서 회개하였습니다. 6일이면 한 번 읽는 성경을 1년에 한 번도 안 읽고 지냈구나. 성경을 1년에 한 번도 안 읽고 설교하였구나 하고 깊이 반성케 되었습니다. 군사재판에서 최종 선고가 15년형이 내려졌습니다. 피의자 김진홍 15년. 이렇게 재판장이 방망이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생각했습니다. 와메 오래도 살라 하네. 그렇다면 이미 버린 몸 딴 생각하지 말고 성경이나 실컷 읽다 나가야겠구나. 열세 한 번씩 읽고 7, 7일째인 주일에는 예배드리고 쉬고 15년을 읽으면 몇 번이나 읽게 되나 하는 생각에 계산까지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굳게 먹고 성경 읽기에 열중하였습니다. 성경 전체 읽기를 6번째 할 때였습니다. 어느 날 예레미야서 4장을 읽을 때였습니다. 4장 3절을 읽는데 갑자기 말씀이 변화되었습니다. 종이에 글자 찍힌 책은 사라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말씀이 내 영혼의 헐벗은 모습을 보여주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말씀, 오직 하나님께 속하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예레미야 4장 3절에서 4절. 오직 하나님께 속하라. 나는 넘치는 감동으로 눈물을 훔치며 예레미야 4장을 읽어 나갔습니다. 예레미야 4장 3절과 4절을 읽을 때 내 영혼의 가난한 모습을 보게 되며 그간에 잘못 살아온 날들을 눈물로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로 성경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성경 읽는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 되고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더 깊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성경 말씀이 에스겔서에서 일러주는 바처럼 꿀처럼 달게 되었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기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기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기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내 살아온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달기가 꿀 같은 말씀을 처음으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나는 말씀의 은혜가 깊어져 감동의 눈물을 훔치며 읽었습니다. 눈물이 성경책에서 떨어져 얼룩지게 되어 성경을 멋지게 두고 눈물을 훔치며 읽고 또 읽었습니다. 그런 체험이 있고 난 뒤로 옥살이가 은혜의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회자라면서도 1년에 한 번도 성경을 읽지 못하고 바쁘게만 살아왔는데 감옥에 들어와 말씀을 깊이 읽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옥살이를 몇 해가 가든지 말씀을 깊이 읽고 옥살이를 벗어난 후에도 성도들에게 성경 말씀을 깊이 있게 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옥이 내게 축복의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자신에 대하여 성찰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성직자로서 데모하다 옥살이하게 되었는데 내가 한 데모가 영적으로 자란 것인지 아닌지에 대하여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며 성경을 읽는 중에 신약 성경에서 데모에 대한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에서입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노라. 이 말씀에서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란 말씀이 영어 성경에서는 A demonstration of the spiritual power로 나와 있습니다. 성령의 데모를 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접한 후 나는 깊이 생각하였습니다. 성경이 일러주는 성령의 demonstration이 무슨 뜻일까를 며칠 동안 기도하며 생각하다 결론을 내렸습니다. 성령의 demonstration이란 길거리에서 누구누구 물러가라는 데모가 아니라 진리의 말씀인 성경의 말씀을 가르침을 따라 사는 것이 성령의 데모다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출소하여 목회자로 돌아가게 되면 말씀대로 사는 데모의 삶을 헌신하겠다고 다짐케 되었습니다.
교도소에는 일주일에 한 차례씩 종교교육 시간이 있습니다. 한 달에 2회는 목사가 강사로 오고 1회는 스님이 오고 나머지 1회는 신부님이 와서 강의를 하게 됩니다. 그 시간에는 전체 재소자가 넓은 강당에 모여 듣게 됩니다. 어느 날 종교교육 시간에 출석하였더니 하늘산 기도원의 이천석 목사가 강사로 왔습니다. 이천석 목사는 6.25 전쟁에서 다리 하나를 잃은 상위 군인으로 전과 오범인 불량배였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 체험하고 변화되어 신령한 목사가 된 분입니다. 이천석 목사는 신체가 건강하고 건장하고 목소리가 우렁차서 안양교도소 넓은 강당을 압도하였습니다. 그는 나는 별 다섯인 사람인데 로 설교를 시작하였습니다. 재소자들은 옥살이 전과 1회를 별 하나로 불렀습니다. 그래서 별 다섯이란 말은 전과 오범이란 말입니다. 그 말에 벌써 은혜 받기 시작했습니다. 별 다섯인 대선배께서 강사로 왔으니 그 말에 이미 압도되어 모두 쥐 죽은 듯이 조용하고 조용히 경청하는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가 설교하면서 전과자들이 은어를 자연스럽게 구사하여 자중을 압도하였습니다. 내가 명동에서 냄비 하나 달고 목에 힘주고 걷는데 까마귀가 날 찢길래 인상을 꽉 찌그렸더니 까마귀가 사라져 버리더만. 재소자들이 사용하는 은어로 여자를 냄비라 하고 경찰관을 까마귀라 합니다. 재소자들만의 그런 은어를 자연스레 구사하며 설교를 시작하더니 그가 은혜 받을 때 체험한 독특한 간증을 실감나게 펼쳐나갔습니다. 4,300명의 재소자들을 웃기기도 하고 울리기도 하며 설교를 계속하니 재소자들이 감명이 대단하였습니다. 모두 은혜를 받아 얼굴이 환하게 변하였습니다. 그런데 설교 끝마무리에서 하는 말에 나는 가슴이 철렁하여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너희들 중에 예수 믿고 나처럼 목사가 되어 자유왕 타고 다니는 사람 되기를 희망하는 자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서! 이렇게 말하니 무려 700명에 가까운 재소들이 일어섰습니다. 순간 나는 당혹스러워 저절로 기도가 나왔습니다. 폭력, 강간, 절도, 사기, 온갖 죄로 옥살이하는 저들이 목사가 되면 한국교회가 아수라장이 될 텐데 하는 염려가 들어 기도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어이구 하나님, 저들이 예수 믿되 서리집사까지만 되게 하시고 목사는 되지 않게 하옵소서. 내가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전과자들이 회개하여 목사가 될 수 없다는 게 아닙니다. 회개하고 예수를 믿되 교회에서 큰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는 집사 정도의 직만 가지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내가 왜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되느냐 하면 청계천 빈민촌에서 겪은 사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